안녕하세요. 기무한이야기 기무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저번에 올린 영상 중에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오늘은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 제가 개성으로는 밀리지 않는 얼굴이었기 때문에 우리끼리 말하는 그 클럽이 있었어요. 노사람 클럽이라고. 그래서 사람같이 안 생겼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넌 얼굴이 패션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 나는 커머셜하고 상업적이 아니라 나는 개성있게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빡 밀게 되었고, 그게 더 개성이 있어 보였나 봐요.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개성을 가지려면 나는 모델로서 어떤 필살기를 가졌지? 남들이 봤을 때 누가 나를 모델처럼 볼까? 어떤 요인 때문에? 생긴 게 그래서일 수도 있고, 피지컬이 그래서일 수도 있고, 하고 다니는 스타일이 모델 같아서일 수도 있고, 그쵸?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될 포인트고, 그 포인트를 하나 잡고 물고 늘어져서 개발을 많이 해서 개성에 녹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스텝을 밟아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같이 촬영을 들어가면 잘생긴 친구들하고만 붙었어요. 잘생긴 사람의 포지션이 한 명 있으면 저처럼 개성 있는 사람이 같이 들어가주면 제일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둘이 뽑혔을 때 시너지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나만의 역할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안에서 밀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잘생기고 키 크고 이게 모델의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모델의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포즈 혹은 워킹 그런 걸로 좀 승부를 봤던 것 같습니다. 패션 모델로서의 그 마인드는 본인의 자존감 첫 번째고요. 그 자존감이 중요한 이유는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야 어, 수많은 오디션에서 떨어져도 좌절하지 않고 그대로 버틸 수 있는 힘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내가 멋있는 걸 알아야 돼요. 본인 스스로가 모델로서 정말 멋있는지 안 멋있는지 그거를 알아야 패션 모델의 약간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꿈이죠, 꿈. 음, 꿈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저는 조금 뭐 슬픈 이야기일 수 있는데 그 일 퍼센트의 희망만 품고 되게 어중간하게 덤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분야가 특히 예체능 쪽은 더욱더 득달같이 달려들어야 됩니다. 적극성 있게. 그리고 한번 배울 때도 확실하게 배우는 게 제일 좋고, 더군다나 그 뒤에 어떤 플랜을 가져갈 건지는 이제 본인들의 역량이겠죠. 어, 여기까지만 도전해보고 스탑할 것인지 고할 건지는 여러분들의 판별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디자이너 출신으로 잃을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연봉이랑 이런 거 다 포기하고 저의 꿈을 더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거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그만큼 간절했다고 생각해요. 간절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해외 컬렉션을 많이 참고하거든요. 컬렉션 모델들을 보면서 그때 컬렉션 모델들이 어떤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만약에 이 머리로 전혀 승부를 볼 수 없다, 혹은 뭐 이런 스타일로 전혀 승부를 볼 수 없다 라고 하면 그렇게 벤치마킹을 하는 것도 좋죠. 국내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이랑 해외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은 확연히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국내 브랜드의 뭐 옷이 제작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똑같이 생각을 하면 모델 쪽도 해외 모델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국내로 이렇게 파생이 된 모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러면서 개성이 생겨나는 것 같고, 당연히 이제 컬렉션을 보면 옷을 봐야 되지만 저는 그때 당시에는 모델이 포커스여서 모델을 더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의 타투, 위치, 혹은 그런 분들의 이제 헤어스타일, 그 다음에 body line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됐고 하나하나 뜯어보기 시작하면서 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퍼스트뷰 코리아라는 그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 사이트 안에서 물론 유료입니다. 이 모델은 왜 벗고 나오지? 이 모델은 이렇게도 나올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보다는 사진을 많이 스크랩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얘는 얘고 저는 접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마음이 굉장히 편하고, 이 친구가 못하는 포지션을 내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 친구가 예를 들면 말주변이 좀 부족하면 제가 말을 더 하는 그런 모델 생활을 많이 하면 되고, 그런 캐릭터들이 분명히 극명하게 나뉠 거예요. 이 친구가 매거진을 찍는데 이 친구가 광고 모델을 찍는다 라고 하면 서로 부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못하는 포지션에 들어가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본인이랑 닮은 모델들이 그 어떤 행보를 걷고 있는지 제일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분들을 유심히 한번 바라보면서 본인을 연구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안 먹을 때는 좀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예 쌀 다 끊어요. 본인 입에 잘 맞는 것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양배추도 썰어 먹어봤고 샐러드도 다 먹어봤고, 영양분이 깨지지 않으면서 체계적으로 잘 유지가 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도 잘 연구를 해봤는데, 그래도 제 입에 제일 잘 맞는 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용품으로 잘 아시는 스페셜 K였습니다. 생각보다 포만감이 있더라고요. 저는 밥을 이만큼 먹는데 스페셜 K를 똑같이 이만큼 먹는다 해도 밥보다는 이게 낫기 때문에 위안을 삼으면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에 한 끼 진짜 지하철도 안 타고 돌아다니고 열심히 그냥 바쁘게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운동을 열심히 해놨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먹는 만큼 안 찌는 게 약간 복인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피지컬이 딸리면 그 친구들이 모델로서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나는 키가 작은 모델 인플루언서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나는 광고 모델이 하고 싶은 건지, 당연히 그 조건은 부합해야죠. 저희도 그런 친구가 몇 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 열심히 노력을 많이 해요. 어떻게 하면 본인 신체 스펙을 길어 보이게 하는 워킹을 하느냐 라든지, 혹은 어떻게 코디를 해서 본인의 키보다 좀 더 길어 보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냉정히 바라보면서 학생들한테 조언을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그 개성은 본인만 안다고 개성이 아니에요. 남들이 알아봐줘야 개성 아닐까요? 남들이 매력 포인트로 삼고 있는 그런 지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저를 알려줬을 때 어우, 기무? 굉장히 재밌는 애야. 사람 참 좋고 나이스해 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분명히 그 친구가 가진 매력이 있을 텐데 그게 개성이라고 받아들여질 수도 있는 거고, 예전에 라이브 방송하다가 느꼈는데 제가 모델 인스타처럼 되게 작업물만 많이 이렇게 있는 그런 인스타그램으로 변형을 시킬까 했었어요. 원래는 제가 웃긴 컨텐츠도 많이 올리고 그랬었지만 그때 당시에 팬이 어떤 얘기를 해줬냐면, 오빠는 지금 이 컬렉션을 하는 모습과 이 웃긴 모습의 이 갭 차이 있죠? 이 갭 차이가 정말 매력이라고. 그렇게 해서 지금도 이렇게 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매력을 알아봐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개성이라고 생각해요. 에이전시랑 계약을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건 그 에이전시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첫 번째는 나를 좋아해주는 회사를 가야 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계약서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 연수, 그 계약 기간을 얘기하죠. 그런 것들 checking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계약서 내부에 보면 되게 사항 같은 것들이 많아요. 보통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니까 어른들이나 혹은 부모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제일 좋겠죠. 본인들을 좋아해주는 회사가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입금입니다. 내가 일을 하고 입금이 정확히 언제 들어오는지, 몇 개월 뒤에 들어오는지, 바로 지급이 되는지. 일단 회사에서 본인들을 좋아해야, 눈에 밟혀야 본인들이 일도 많이 줄 거고 조언도 많이 구할 수 있을 거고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들을 좋아해주는 회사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무력하다. 그 무력한 거에 대한 이유를 파악해야 됩니다. 뭐 때문에 무력한지, 내가 배고파서 무력한 건지, 내가 집에 우환이 있어서 무력한 건지, 뭐 여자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무력한 건지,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판별을 하고 무력한 그 이유를 알아야 원인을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래야 제가 명확하게 고민 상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포기하고 싶었을 때는요, 제가 진짜 제일 잘 나갔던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코로나 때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해외에서 활동을 하다가 그때 중국에서부터 터지고 나서 아시안들이 되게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에이전시, 밀라노 에이전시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 이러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정확히 얘기하자면 너네 나라로 돌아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때 당시에. 그래서 오케이, 나 집에 갈래 하고 그때 당시에 한국에서 룩북 일이 겹치면서 귀국을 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 한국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되게 여의치 않았어요. 그러면서 모델 일은 점점 줄어가고 있고, 패션위크는 직접 우리가 대면으로 하는 게 아니라 비대면으로 활성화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힘들었고, 특히 제일 힘들었던 거 수입. 모델로서 일하고 있는 것들이 없어지니까 살아있음을 못 느끼고, 수입이 당장 끊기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을 할지 저한테는 그게 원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깊이 해보다가, 생각을 깊이 하면 될 게 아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때 당시에 일 들어오는 거 이미지 안 가리고 다 했던 것 같아요. 머리를 기르기도 시작한 타이밍이어서 사람들이 저한테 되게 어색할 만한 타이밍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들어왔던 일들이 뭐 유튜브에서 엠씨, 메인 엠씨 같은 거 보는 거, 프로스펙스에서 푸펙 멋쟁이라는 엠씨, 한국 엔젤 투자협회에서 저한테 들어온 그 수동수동 엠씨 뭐 이런 역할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어, 모델 생활을 그런 걸로 하게 되면서 저한테 이제 다른 면모를 보여줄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그래서 당장 힘들어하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극복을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 이게 극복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더욱 값진 건 저한테 한 일, 이 년 있다가 좋은 기회가 돼서 이 학교의 교수로 취임하게 됐다는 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패션쇼를 그때 한 열두 개, 열세 개 한 시즌에 일주일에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주는 완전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완전 오프였고 집에 누워만 있었어요. 어머니가 밥 먹으러 하면 밥만 먹고 다시 누워있고. 왜냐면 그다음 몸이 막 망가지는 게 느껴져요. 진짜 탄수화물 엄청 때려 넣었어요. 탄수화물, 그 다음 저는 육식을 좋아해서 삼겹살, 뭐 김치찌개, 그러니까 모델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다 먹으면서 일단 몸을 복귀를 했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다시 커팅해 나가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런 영양제 있잖아요. 면역력에 강한 프로폴리스 아니면 뭐 비타민씨 뭐 오메가쓰리? 그러니까 저도 어머니가 먹으라 해서 줬는데 계속 그런 것들 먹으면서 면역력을 챙겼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큐 앤 에이 시간 마무리 해보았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안이 있으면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질문을 많이 해주셔도 좋아요. 질문 자체가 다 거의 뭐 중복된 질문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그 점을 되게 어려워하시는구나라는 걸 알았으니까 요 주제에 대한 그것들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시 업로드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무한이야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